할렐루야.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, 제가 개척 오고 나서 부흥회는 제가 처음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부흥강사예요. 여기저기서 부흥강사에 여기저기 이제 해가지고 했는데 그 회장님들이 우리네도 계속 하자 하자 했었어요. 그런데 제가 우리가 주택가라 안 된다 안 된다 해갖고 안 했는데 이금석 목사님이 파워가 센가 봐.
아멘.
내가 <laughs> 아, 네 아멘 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났더니 이렇게 또 하니까 또 하나님 은혜로 또 잘 또 하게 맞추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멘.
모든 거 하나님 영광 올리고 하나님 좋은 일로 하나님이 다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또 지상으로 올라가게 해주시고 또 이제 회원님들 다 기사 회원님들 모두 좋은 일만 있을 것입니다. 우리는 예수님께 순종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은 서로 양보하고 서로 서로 더 이뻐 보이는 거야. 서로가 이뻐 보이는 거야.
아멘.
누가 그래요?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 다 이쁘다고 그래. 그래서 제가 그 사람 봤더니 그 사람 마음이 이쁘니까 다 이쁜 거야. 넘들 볼 때 다 이뻐 보이는 사람이 자기 마음이 이뻐서 다 이뻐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상대가 이뻐 보여야 돼. 그럼 그 사람은 예수님의 속에 계시오. 할렐루야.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.